짠. 자, 오늘은 이제 옥내림 낚시예요. 옥내림. 우리 이 내림 낚시, 여기서 이제 옥내림, 특히 옥내림 낚시는요, 기본만 이해를 하면은 뭐 제일 쉬운 낚시가 바로 이제 옥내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먼저 우리 낚시를 보면은요, 첫 번째로 이 바늘을 기준 잡았을 때 바닥 낚시, 바늘을 바닥에 닿게 한다 이런 얘기고요. 띄울 낚시, 그러면 바늘을 바닥에서 띄운다, 이게 띄웠다 이런 얘기죠. 띄울 낚시 이런 얘기고, 이제 그 낚시 도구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찌 아닙니까? 찌. 그럼 여기서 찌를 기준할 때는요, 찌가 수면에서 위로 올라온다. 그럼 올림 낚시, 내려간다, 내림 낚시. 지금 오늘 설명드릴 게 옥내림. <laughs> 그럼 옥수수 미끼로 찌는 물속으로 내려가는 그런 낚시가 바로 옥내림 낚시가 되겠습니다. 뭐 이거는 이제 뭐 사담이지만, 처음에 물 먹는 찌 있잖아요. 물 먹는 찌. 그거를 만든 사람이 처음에 FTV에서 이제 촬영을 1회를 할 때, 어디서 촬영을 할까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의령 신반에 있는 철낙지를 제가 소개를 했어요. 근데 또 거기 가서 촬영을 했더라고요. 뭐 완전 대박 났겠죠. 거기는 그 수심도 적당하고 고기도 많고 또 옥수수 잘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추천했는데 거기서 대박이 나가지고 지금 물 먹는 찌 아주 유명해졌는데, 그 찌가 유명해지기까지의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이제 그 FTV 촬영에서 그 첫 촬영이었다. 이걸 이제 다시 말하면요, 그 옥내림에서 이거 뭐 크게 문제될 거 한 개도 없는데요. 근데 이제 옥내림에 대한 기본 개념을 그 잡아놓지 않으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자, 요거 좀 한번 설명을 듣고 나시면, 아, 이거 옥내림 이거 정말 쉽고 뭐 그냥 대충 해도 되는구나, 이것까지도 이해가 될 겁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내림 낚시는요, 그 붕어가 찌를 끌고 물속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원줄, 목줄을 다 가는 줄을 써야 됩니다. 왜? 찌를 끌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자, 원줄. 자, 그래서 이건 이제 저는 그 주로 붕어 낚시는 무조건 그 2.5호를 제일 좋아하고 많이 쓰는데요. 이 옥내림을 할 때는 그 1.5호를 씁니다. 자, 원줄 요거 1.5에서 2호. 그 다음에 이제 목줄은 전 주로 이제 1.2호를 많이 쓰는데요. 1호에서 1.5호. 원줄보다는 한 단계 낮은 호수의 목줄을 써야 이제 찌를 보호할 수 있으니까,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목줄 길이. 목줄 길이는요, 주로 단차를 먼저 말씀드려야 되겠는데, 단차는 5cm에서 8cm, 한 10cm 줘도 관계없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단차를 주고 낚시를 하는데, 목줄 길이는 아주 입질이 예민할 때, 활성도가 낮을 때는 좀 길게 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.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 여름이라든가 수온이 올라가 있을 때는 이 정도로 줘도 관계없다, 좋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옥내림에서 이 바늘을 좀 신경 쓰셔야 되는데요. 바늘은 첫 번째로 이물감입니다. 이거를 없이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옥내림 미끼가 뭡니까? 옥수수 아닙니까? 옥수수, 옥식이. 자, 옥수수는 고형물이잖아요. 딱딱하다고요. 그래서 요 옥수수를 써보면 부드러운 옥수수의 입질이 훨씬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그 낚시방에서 팔고 있는 왜 그 대물낚시용 옥수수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은 크고 딱딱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쓰지 말고 우리가 흔히 막 먹는 그 캔에 들어있는 옥수수 있잖아요. 이거를 쓰면 무난한데 이거를 한번 얼려주세요. 얼렸다가 이거를 가지고 가서 낚시를 해보세요. 그러면은 한번 얼었다 녹은 옥수수는 아주 부드러워집니다. 이 부드러운 옥수수가 굉장히 좋아요. 여기에서 옥수수를 쓰는데 그 옥수수 모양 한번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은 여기가 터져 있잖아요. 그죠? 옥수수는 여기서 껴가지고 이렇게, 그럼 주로 이제 여기 냄새가 나고 하니까 이쪽으로 먼저 먹는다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바늘이 웬만하면 옥수수의 속에 들어있는 것이 더 좋겠죠. 왜? 이물감을 없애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웬만하면 작은 바늘. 자, 여기서 벵에돔 바늘 4호, 5호. 자, 벵에돔 바늘은 아주 강합니다. 대신에 우리가 붕어 낚시에 쓰는 그 망상어 바늘보다는 무거워요. 그리고 이거 참고하시고 이제 4호, 5호 또는 망상어 바늘 이제 6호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편납을 감아가지고 그 부력을 조절하는 데 쓰는 그 홀더 있지 않습니까? 홀더를 보게 되면은 그 밑에 오링을, 고무링을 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그 밑에 터져 있는 거 요거 쓰시면 되고요. 이 오링은 요 목줄이 너무 가늘어 가지고 큰 거를 걸었을 때, 큰 붕어를 걸었을 때 자신이 없다, 믿음이 안 간다, 이럴 때 오링을 쓰세요. 자신 있으면 오링 쓰지 않아도 됩니다. 여기 터진 거, 터지지 않은 거 알겠죠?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자, 찌는 사실 그 부력이 아주 큰 거, 고부력을 제외한 모든 찌는 써보니까 다 가능하더라. 그런데 몸통이 물방울 모양으로 돼 있던가 이런 거 말고 그 막대찌 형태로 된 찌는 다 가능합니다. 요거. 그래서 여기 그 찌가 이 부력이 한 4푼, 5푼 이하가 되면요, 찌가 직립이 잘 되질 않아요. 왜? 저부력 찌고, 이런 건 주로 이제 제가 그 찌를 만들어 가지고 제 붕어를, 제일 큰 붕어를 잡은 게 바로 이 옥내림으로 잡았는데, 하드 발사, 그때 그 나루에에서 그 이 찌 몸통을 그 만들 때 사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쓴 그 찌로 잡았었는데, 그 찌는 제가 그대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럴 때 그 찌가 저 부력이 너무 낮으면 찌가 이렇게 직립이 잘 되질 않습니다. 그래서 찌는 한 6푼, 그램수로 따지면 한 2.25g 정도, 그 다음에 이제 한 8푼 정도까지를 많이 쓰는데, 요즘 그 긴 대를 쓰지 않습니까? 캐스팅에 문제가 있어서 이제 9푼까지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요거 쓰는데, 요거 막 6푼에서 8푼, 항상 민물 올림찌는 그냥 8푼을 기준으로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됐죠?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찌하고 이 홀더, 바늘, 원줄과 목줄, 자, 이게 설명 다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그 찌맞춤인데요. 이 찌맞춤 필요할까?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그러나 이 찌맞춤을 가지고요, 내 나름대로 낚시를 하면서 그 정립을 해야 돼요. 이렇게 하니까 확실하게 붕어를 잡을 수 있어. 이런 그 마인드가 있어야 되거든요. 자, 그거를 이제 확실하게 제가 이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먼저요. 수조로 무바늘 찌맞춤에서 3목, 3눈금, 1, 2, 3, 3눈금에다가 맞춥니다. 어떻게? 무바늘 없이, 바늘 없이. 왜 이러냐면요. 이걸 다 보시고 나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, 자, 3목에다 맞췄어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 목줄 길이로 해가지고, 뭐, 요거로 한다고 치죠. 그럼 25cm의 목줄을 달아가지고 하나를 연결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, 자, 먼저 볼게요. 참고적으로요. 이렇게 합니다. 원줄이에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자, 여기서 이 펜납 홀더가 있는데 여기 이제 줄을 감는다 아닙니까? 여기에 줄을 묶는 것도 있고 관통이 돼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묶는 것도 있고 두 가지가 있죠, 그죠? 그럼 이렇게 오는데요. 여기에 찌멈춤 고무, 그 스토퍼 고무 채우잖아요. 이럴 때 요 밑에에서 요 우이래까지 여기 만약에 그 팔자 도래를 묶을 때 하는 얘기입니다. 여기다가 이 스토퍼 고무를 채우는데 여기서 약간 어느 정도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요걸 좀 여유를 주게 되면은 목줄의 길이를 길게 한 것과 같은 효과가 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시고, 여기에서 바늘을 하나만 다는 거예요. 하나만. 자, 보세요. 여기서는요, 이렇게 여기 바늘이 없습니다. 무바늘 찌맞춤이에요. 여기에서 바늘을 한 개를 달았어요. 한 개를 다니까 찌 요 한 마디가 물속으로 잠기는 거예요. 왜 잠깁니까? 바로 바늘의 무게 때문에 잠기는 거죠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여기서 바늘 한 개 달았습니다. 한 목이 들어갔어요. 한 눈금이. 다시 바늘 두 번째 거 한 개를 또 달았습니다. 어떻게 달았느냐? 뭐 똑같죠, 뭐. 여기서 이렇게 다니까요. 한 눈금이 또 들어갔어. 자, 이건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. 찌, 옥내림 찌의 찌톱의 굵기와 이 바늘의 무게에 따라 가지고 눈금이 수면으로 잠기는 것은 한 눈금뿐만이 아니고 두 눈금도 들어갈 수 있고 뭐 심지어 세 눈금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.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? 그죠? 이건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이 빈 바늘 찌맞춤에서 삽목으로 했을 때 바늘 두 개를 달았을 때 한 목밖에 남지 않더라. 한 개 달아 놓으니까 두 목, 한 목이 들어가더라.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. 이제 이해되셨죠? 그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제가 이제 낚시를 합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이렇게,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. 그럼 여기서요, 이 바늘이 바닥에 한 개가 다 있고요. 이 바늘은 슬로프를 짓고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늘 두 개의 무게가 어떻게 됐습니까? 여기서 다 없어졌죠. 그죠? 없어진 겁니다. 그러면은 1, 2, 3, 4, 5목으로 올라가는 거죠. 어떻게 했을 때 여기서 3목으로 이 바늘이 물 위에 뜬 상태로 3목으로 맞추게 되면은, 자, 바늘 무게가 여기에 가미가 된 3목이 됐어요. 그죠? 그래서 바늘 두 개를 여기에서 바닥에 다 떨어지게 만들어 가지고 바늘 무게를 없앴을 때 1, 2, 3, 4, 5목으로 올라가는 겁니다. 이론이 이해되셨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5목으로 놓고 낚시를 한다는 얘기는 결국 무슨 얘기냐면은 요 짧은 바늘 이거는 바닥에 다 있고요. 옥수수가 한 개는 슬로프를 져가지고 이렇게 누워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러면 이것도 약간 어떻게 돼 있다? 슬로프를 짓고 있다. 슬로프를. 왜? 바늘 무게가 없어졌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자, 이제 보세요. 여기에서 이 이렇게 돼가지고요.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바늘 하나를 바닥에 뭐 우리 그 측정 고무를 부착시켜 가지고 요 수심 재는 거 있잖아요. 그 내림 낚시에서 이것처럼 바늘 하나를 바닥에 닿게 해가지고 요 삽목으로 찌맞춤을 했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그 낚시를 할 때 어떻게 될까요? 이거 여기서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요 바늘 무게 하나는 찌 부력에 영향을 주었고 이거 하나는 영향을 주지 않았다고 쳤을 때 여기서 낚시를 하게 되면요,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은요, 여기에서 요렇게 되면은 결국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 바늘이 여기 닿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일목이 올라오겠죠. 그게 사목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만약에 오목이 됐다라고 하면은요, 여기서 이제 그 찌, 여기 뭐 이렇게 있고 여기 또 있을 때요, 여기에서 이 찌를, 요 찌고무를 위로 올린다고 해가지고 찌 목수가 변화가 있을까요? 있을까요? 없습니다. 이건 없는 거예요. 어떻게 되느냐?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. 누워 있는 거. 이해되셨습니까? 여기 이 편납 홀더가 바닥에 누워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이 찌톱이 위로 올라온 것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요, 눈금을 더 올린다고 해도 간단하게 이거죠. 뭐 수면이고요, 바닥인데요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사목이 나와 있는데요. 편납이 여기 있고 바늘이 이렇게 있어요. 떠 있습니다. 그러면요, 이거 사목 그대로 놓고 이건 바닥에 닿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채비가 더 물속 깊이 내려왔다 해가지고 이 찌톱의 변화가 있을까요? 없죠? 이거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없죠. 그죠?
이게 떠 있을 때입니다. 없어요, 이거. 이거하고 이거 똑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내가 찌를 삽목 찌맞춤을 했을 때 바늘이 바닥에 닿았느냐 안 닿았느냐, 두 바늘 다, 아니면 한 바늘만 닿았느냐, 아니면 두 바늘 다 닿았느냐, 여기에 따라 가지고 찌의 이 눈금이, 우리 눈에 보이는 눈금이 정해지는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? 자, 그래서 결국은 무엇을 말하느냐면요, 그 옥내림 낚시에서는 그냥 삽목 찌맞춤을 해가지고 사목을 내놓고 낚시를 할 수 있다, 없다? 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예요. 할 수 있다. 바늘 달아가지고 이렇게 바늘 달아가지고, 여기 물론 홀대 여기 있습니다. 바늘 달아가지고 삽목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사목이 됐다. 그럼 이 얘기는 뭘 말하느냐 하면요, 요렇게 이렇게 다시 말하면 요 목줄이 긴 거 있잖아요. 이게 슬로프가 돼가지고 누워 있으면서 이 바늘의 무게가 소멸된 거예요. 요 바늘 무게 그대로 살아있고, 여기 옥수수가 매달려 있으니까 여기 바늘이 눕는다 하더라도 옥수수가 이걸 잡아준다고요. 그래서 일목이 위로 올라온 겁니다. 그러면 결국 뭘 말하느냐? 목줄이 긴 데 달려있는 바늘 무게가 소멸됐다. 그럼 요거는 일자, 요건 슬로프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여기서 1, 2, 3, 4, 5, 6, 6목으로 내놓고 낚시를 한다면 결국은 뭘 말하느냐 하면, 여기서요, 이렇게 편납이 대각선이거나 바닥에 누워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옥내림 낚시에서 이 삽목 찌맞춤을 해가지고 내가 사목에 낚시를 해도 되고 육목으로 낚시를 해도 입질 오던데요. 예, 옵니다. 옵니다. 어떻게 오냐고요? 무조건 다 옵니다. 어쨌거나 목줄이 긴 바늘, 그죠? 긴 바늘은 무조건 슬로프가 돼 있습니다. 이거 그냥 슬로프 바닥에 누워 있어요. 자, 여기서 목줄이 가늘어요. 이물감을 느끼지 않습니다. 자, 옥수수에다가 바늘이 작은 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물감 없이 흡입을 하게끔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여기서 이 목줄이 길다 보니까 이 편납의 영향을 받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옥내림 낚시를 해보면 찌가 이렇게 사목을 내놨다 그러면 이렇게 한 마디 두 마디 더 위로 싹 올라왔다가 찌가 옆으로 싹 누워가지고 싹 자물자물자물 해가지고 물속으로 싹 스며들어갑니다. 그때 그냥 낚싯대 끈만 가지고 탁 올린다는 기분으로 챔질하면 다 후킹이 되죠. 왜? 바늘을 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왜? 이물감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, 그래서 옥내림 낚시에서는 내가 무바늘 찌맞춤을 했건 두 바늘을 달고 찌맞춤을 했건 어떻게 하면 내가 바늘을 단 것보다 더 높게 해줬을 때 여기 옥수수를 달게 되면 무게로 인해 가지고 이게 바닥에 닿게 됩니다. 윗바늘이. 그 다음에 밑에 건 슬로프를 지게 돼 있어요. 무조건. 그럼 슬로프를 지죠. 결국은 두 바늘이 다 바닥에 닿은 겁니다. 자, 바닥 낚시이면서 찌는 내림 낚시가 되는 거예요. 찌가 올라왔다가 올라왔다가 어떻게 해요? 찌가 누우면서 자물자물자물 해가지고 물속으로 싹 스며들어가죠. 요 케미가 물속으로 딱 잠겨 들어갔을 때 챔질. 그러면 다 후킹. 근데 찌가 올라올 때 땡기게 되면 거의 다 헛챔질이 됩니다. 이거 참고하셔가지고, 자, 이 무바늘, 두 바늘 찌맞춤에서 다 이거보다는 한 눈금 내지 두 눈금을 올려놓게 되면, 한 눈금 이상을 올려놓게 되면 두 바늘은 다 바닥에 닿는다. 자, 낚시하는데 문제가 없다. 다시 말하면 옥내림은 두 바늘을 바닥에 닿게 하고 긴 바늘은 반드시 어떻게 되게? 슬로프를 지게끔, 바닥에 눕게끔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하면 문제 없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서 끝.